안녕하세요. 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이걸TV 내과의사 이걸입니다. 겨울이 다가오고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면서 여러가지 신체 변화가 나타나고 있어요. 여기저기서 재채기를 하고 비염으로 코를 훌쩍거리는 분들도 있고요. 특히 춥고 건조해지면서 입술이 트는 분들이 많이 보이네요. 입술이 틀 때 손으로 만져보면 까칠까칠 따끔거리고 연인이나 아이에게 뽀뽀해 주었더니 따갑다고 도망가 버리고 립밤을 듬뿍 발랐는데도 이내 또 입술이 갈라져 버리죠. 이 입술에는요, 모공이 없기 때문에 땀, 피지와 같은 자연적인 보습막이 형성되기가 어렵습니다. 게다가 입술 피부 두께는 매우 얇아서 입술이 조금만 건조해져도 쉽게 트고 갈라지죠. 하지만 건조한 느낌을 넘어서 수시로 부르트거나 피까지 난다면 구순염이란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입술에 염증이 나는 구순염은요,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는 만큼 원인에 맞는 치료가 필요한데요. 오늘은 이런 분들을 위해 입술이 트는 여러 원인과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인 첫 번째, 탈수. 우리 몸은 약 70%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성인 기준 하루 물 섭취 권장량이 1.5에서 2리터예요. 하지만 대부분 분들이 이 권장량을 지키지 못합니다. 이때 물이 부족해서 소변량이 줄고 갈증을 느끼고 경미한 어지럼증을 느끼는 분들도 있겠지만 몸에 물이 부족하다는 신호를 못 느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건조한 환경에서 몸에 수분이 부족하게 될 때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우선 증상이 바로 건조해진 입술이에요. 수분이 부족해지면 입속이 건조해지고 침이 부족해지면서 입술이 자주 트게 됩니다. 단순히 립밤을 사용해서 일시적으로 튼 입술을 잠재울 수는 있지만 입 안에 침이 부족하면 입 안에 박테리아도 급증하게 되고 구취도 심해지므로 여러분이 입술이 자주 트고 구취가 난다면 꼭 우선적으로 충분한 수분 섭취를 권장해 드립니다. 원인 두 번째, 알레르기 반응. 알레르기라고 하면 대부분 두드러기, 붉고 동그란 형태의 반점이 올라와서 간질간질 간지러운 것이 떠오르시죠? 하지만 알레르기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술에 닿는 모든 것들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립스틱, 립밤, 치약, 음식 등 입술에 직접적으로 닿게 되는 성분들은 이 성분을 잘 살펴보고 개개인에게 알러지를 유발할 수 있는 성분인지 확인하고 그 성분을 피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알레르기성 구순염을 진단받으셨다면 바세린 연고, 알레르기를 일으키지 않는 적절한 립밤을 선택해서 수시로 발라주시고 화장 세안 시에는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깨끗이 지워주셔야 합니다. 또한 니켈이나 코발트 등의 금속 알레르기 질환자도 입술이 자주 틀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원인 세 번째, 비타민의 결핍. 이 입술이 트는 것과 비타민이 무슨 관련이 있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비타민 중에 비타민 B2는요, 피부 재생 등의 대사 과정에 필수적인 영양소인데요.
몸 안에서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음식물을 통해 매일 섭취해줘야 합니다. 바로 이 비타민 B2가 부족해져서 입술이 트는 경우도 있어요. 입술이 트는 증상 그 자체는 단순하지만 지속적으로 이어질 경우 이 끝에 붉게 부스럼이 나고 갈라지는 구각염이 생기고 입술에 염증이 생기는 구순염, 또 혀 표면에 작은 궤양이 생기는 설염 등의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비타민 B2의 결핍을 막기 위해선 여러분이 외부의 음식으로 우유, 달걀 흰자, 견과류, 녹색 채소 등을 충분히 섭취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원인 네 번째, 자외선. 햇볕이 강한 날 이 무심코 자외선에 신경을 쓰지 않는 부위가 바로 입술입니다. 장시간 자외선에 노출되면 광선 구순염이 발병할 수 있는데요. 광선 구순염은 전암성 병소의 일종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향후에 암으로까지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민감한 입술 피부를 갖고 계신 분이라면 외출 시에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립밤을 꼭 사용해 주시고요. 아랫입술에 아무 증상이 없이 딱지가 생기거나 궤양이 생긴다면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 진단을 받도록 해주세요. 원인 다섯 번째, 자극적 음식. 요즘 유튜브를 보다 보면 극단적으로 맵거나 짠 음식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당연한 말이겠지만 이런 음식들은 위장 건강에도 안 좋을 뿐더러 입술에도 강한 자극을 주게 되어 있어서 입술을 트게 만듭니다. 입술이 자주 틀 때는 이런 음식들은 가급적 멀리 해주시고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등이 풍부하게 함유된 음식을 섭취해주세요. 제가 자주 먹는 대표적인 음식으론 베리류와 견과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단순 건조함 때문이라고만 알고 있었던 입술 튼 현상의 다양한 원인과 해결책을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주의사항 몇 가지만 당부드릴게요. 아무리 입술 관리에 신경을 써도 입술을 물고 뜯는 습관을 고치지 못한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평소 습관적으로 입술을 치아로 물거나 손으로 입술 각질을 뜯는 습관이 있다면 꼭 고쳐주세요. 그리고 입술이 트고 갈라졌다면 손을 이용해 임의로 이를 뜯어내려고 하는 행동은 좋지 않습니다. 또한 침을 자주 바르는 것도 좋지 않아요. 이 침을 바르는 행위는 구순염을 유발해서 입술 각질이 악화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탈락성 입술염 발병 위험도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입술 전용 스크럽제도 시중에 잘 나와 있고 설탕, 꿀 등으로 만든 천연 스크럽제를 활용해서 각질을 제거해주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LeeGul TV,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